Always be classy. 오랜만에 돌아온 클래씨의 심야 토크입니다. 원래는 이제 튼튼이랑 트위티님이 다 잠들고 나서 혼자 어딘가에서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은 트위티님이 <laughs> 같이 빨리 하고 들어가서 일찍 자자고 얘기를 해서 도와준다 그랬는데 사실 앞에서 누워있습니다. <laughs> 바닥에. 튼튼이는 자고요. 튼튼이는 한 8시만 되면은 자기 방으로 들어가서 자요. 물론 이제 잘 땐 제가 같이 있지만 원래도 혼자 뭐 맥주 같은 거 좀 마시면서 하려고 했는데 트위티님이 앞에 앉아있으니까 누워있으니까 화이트 와인을 같이 마셔볼까 합니다. 저희가 요즘에 많이 마시는 가성비 와인인데 뭐 비즈니스 미팅을 하거나 뭐 파티 같은 데 가면 좀 좋은 와인을 많이 마시니까 집에 저희만 있을 때는 좀 이렇게 비싼 술을 잘 안 먹거든요. 편의점에서 파는 건데 음이라는 와인이 있어요. 이게 레드 와인은 이탈리아 생산이고 화이트 와인은 미국이더라고요. 캘리포니아. 근데 엄청 쌉니다. 10,000원 전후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먹을만하다. 그래서 우리 부부가 요즘 많이 마시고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한 얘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중구난방처럼 들리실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한 주제로 귀결되는 얘기입니다. 제가 트위팀한테도 많이 얘기를 하는 건데 저의 삶은 패턴이 있어요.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문제를 발견하고 그거를 하나씩 해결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엄청 거창하게 들릴 수 있는데 되게 사소한 것들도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뭘 사야 되는데 그걸 산다, 뭐 이런 것도 이제 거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지난 한 분기 정도 해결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했던 건데 해결하는데 오래 걸렸던 게 뭐냐면 시간에 대한 문제였어요. 제가 이제 시간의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아주 단적인 예로 예를 들면 뭔가를 사야 돼요. 좀 멀리 가면 더 싸게 살 수 있어. 근데 거기 이제 이동을 하는 거리가 조금 있다. 그러면 저는 차라리 가까운 데서 좀 더 비싸게 사는 걸 선호하는 편이에요. 혹은 뭐 쿠팡에서 파는데 좀 더 비싸다. 저는 그래도 그걸 삽니다. 내일 아침에 받을 수 있으면. 내가 뭔가 행동을 할 때 그 시간에 대한 비용을 지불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럴 때 보면 돈보다 더 시간이 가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런 개념인 거죠. 근데 이제 큐티님이 이제 복직을 했어요. 그래서 복직을 하면서 제가 아침에 아기를 보고 출근을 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정말 많이 부족해지더라고요. 잉여 시간이. 그래서 보통 저희 클래식크루는 9 to 6로 일을 하는데 저는 아무래도 좀 퇴근 시간이 불규칙하고 아침형 인간이라서 퇴근 후에는 에너지가 현저히 떨어져요. 눈도 좀 침침해지는 느낌이고 텐션도 되게 낮아지고 아무튼 뭔가 좀 집중해서 하는 건 아침에 하는 걸 훨씬 더 선호합니다. 퇴근하고 나서는 이제 우리 앞에 누워 계신 트위티님이랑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녁이 아니면 우리가 만나서 대화하고 넷플릭스를 본다든지 뭐 그럴 시간이 없으니까 술을 마신다든지 저녁 시간은 뭐 그런 식으로 쓴다 치면 원래는 이제 나 혼자만의 시간에 뭐 책도 보고 영어 공부도 하고 워크 아워 이외에 좀 자체적인 고민을 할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한데 그게 없어진 거죠. 왜냐면 아기가 굉장히 일찍 일어나요. 이것도 유전인 것 같아요. 쟤도 아침형 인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6시면 보통 일어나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튼튼이가 6시에 일어나니까 내가 아예 5시에 일어나 버리면 되지. 그래서 5시에 일어나서 책을 읽거나 영어 공부를 하거나 그러고 있다가 이제 아기가 6시 정도 일어나면은 6시부터 9시까지 아기를 제가 보고 9시에 출근을 하는 생활을 해봤는데 이러고 나니까 아무래도 에너지를 아침에 엄청나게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업무 효율이 좀 떨어진다는 걸 느꼈습니다. 에너지가 없는 거죠. 도대체 어떻게 시간을 내야 되나 이제 고민을 하면서 제 하루 일과를 이제 엑셀로 정리를 해봤어요. 시간대별로. 그랬더니 이제 아침에 아기를 봐줄 사람이 있으면 이 문제가 해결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그런 이모님 들고 가는 앱을 직접 깔아가지고 거기다 이제 올렸어요. 근데 이제 연락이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 회사 직원 뽑듯이 이제 면접도 보고 그리고 뽑았는데 정말 좋은 분이 와주셨어요. 그래서 7시부터 9시까지 아기를 봐주시는데 여기서 또 재밌는 사실을 알게 된 게 그런 앱은 보통 이제 엄마가 공고 같은 걸 올리는 거죠. 근데 아빠가 만약에 올리면 그걸 좀 되게 좋게 보는 이모님들이 많이 계시대요. 아빠가 이제 그만큼 가사에 좀 관심이 있는 거고 그런 가정은 둥글둥글할 확률이 높다? 뭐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분 덕분에 아침 시간이 생기면서 비즈니스든 개인적인 고민이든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 좀 생기게 되고 다시 책을 또 많이 읽을 수 있게 됐는데 최근에 읽었던 책은 뭐 이런 책들입니다. 두 가지 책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첫 번째 책은 Unscripted라는 책이에요. 저의 인생에 큰 영향을 준 책들이 몇 권이 있겠죠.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손에 꼽는 부의 추월 차선의 후속작인데 독자에 따라서 다르시겠지만 저는 전작에 비해서 좀 실망스러웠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도 이제 얻었던 인사이트들이 있었는데 그걸 좀 몇 가지 말씀드려볼게요. MJ 디마코가 부의 추월 차선에서부터 계속 얘기했던 인간의 행복의 3요소가 있어요. MJ 디마코는 3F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프리덤이에요. 자유. 두 번째는 피트니스, 건강. 세 번째가 패밀리, 가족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시간의 가치에 대한 상념이 또 떠오르더라고요. 이걸 읽으면서. 결국 생각이 든 거는 돈을 버는 것도 결국엔 시간을 벌기 위해서 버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회사에 나가서 일을 하든 사업을 하든 내가 그만큼 노동을 투자하는 거는 내 시간을 팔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돈으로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확장을 해보면 피트니스다. 그러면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 혹은 뭐 체력을 배양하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겠죠. 운동을 못하는 것도 지금 저희 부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또 좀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뭐 이것도 여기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패밀리, 가족들과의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도 시간이 많이 필요한 거죠. 저는 솔직히 가족들이 화목하기 위해서도 시간의 여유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서로 사랑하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마음의 여유는 보통 돈과 시간에서 오죠. 근데 어쨌든 돈도 시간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저는 이제 궁극적으로는 시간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돈이 많은 사람보다 시간이 많은 사람이 정말 부럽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진정한 자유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맨날 말하는 그런 경제적 자유 이런 것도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뭐 여행을 가든 뭐 빈둥거리든 뭐 게임을 하든 혹은 뭐 진짜 내가 원하는 사업을 하든 비즈니스를 하든 그런 것도 결국에는 이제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잠깐 언급드리자면 타이탄의 도구들로 유명한 팀 페리스라는 작가분이 계시죠. 이제 그분이 뜨게 된 계기가 이제 나는 4시간만 일한다라는 그 4시간 시리즈를 그거부터 시작을 해서 막 쭉 만드셨는데 그 책도 이제 읽어보시면 되게 재밌고 새로운 발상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new rich와 올드 리치의 차이점들이 나와요. 결론적으로 보면 돈과 시간 중에서 어느 것을 더 중요하고 가치 있게 생각을 하느냐, 그게 new rich와 올드 리치를 가르는 기준이 되더라고요. 실제로 제 주변에 이제 감사하게도 이른 나이에 성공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저보다도 어리신 분도 계신데 그분은 되게 큰 성공을 하셨거든요. 노신다고 해야 되나? 차도 되게 여러 대 있으시고 별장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교외에 또 따로 집이 있으셔가지고 그냥 맨날 책 읽고 차 타고 어디 다니시고 뭐 그러시더라고요. 본인에게 있는 시간을 그냥 본인에게 마음껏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뭐 여행도 막 가시고.
근데 그런 게 참 부럽더라고요. 이런 것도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기업가들이 기업을 계속 키우려고 했잖아요. 뭐 우리나라의 고도성장기와 맞물린 것도 있었지만 그룹이 엄청 커지고 막 진짜 재벌이라는 그룹들도 많이 생겨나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뉴리치들은 그렇게 되고 싶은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아무리 막 성공을 하고 돈을 엄청나게 벌 기회가 많이 있다고 해도 TV에서 보는 회장님들처럼 그렇게 바쁘게 <laughs> 살고 싶진 않다, 그런 생각이 저는 좀 있습니다. 가족들이랑 크루 멤버들 다 이제 좀 풍족하게 살 수 있을 정도면 그 정도면 됐다. 일확천금을 벌고 이런 거보다는 저는 그냥 적당히 벌면서 내 시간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시간이 많으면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또 이제 계속 돈이 벌리고 뭐 자연스럽게 그런 선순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40대부터는 나 자신에게 좀 더 시간을 투자하고 무엇보다 가족이랑 보내는 시간이 정말 많았으면 좋겠거든요. 일단은 좀 시간의 자유를 얻는 게 중요하다. 근데 이 책을 보다 보면 또 그런 얘기가 나와요. 이건 저는 굉장히 공감했던 문구였는데, 우리는 현실은 피할 수 있지만 현실을 피한 결과는 피할 수 없다. 이게 되게 말장난 같은데 엄청 와닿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꼭 두 가지 고통 중에 하나를 겪어야 한다. 수양의 고통 혹은 회한의 고통. 그러니까 지금 뭔가 수양을 하면 엄청나게 고통스럽겠죠. 근데 지금 수양을 하지 않으면 미래에 후회를 하는 게 또 굉장히 고통스러운 거다. 그래서 수양의 고통 아니면 회한의 고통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저는 진짜 공감이 갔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시간을 벌기 위해 열심히 살아야 한다. 그리고 또 최근에 어떤 책을 읽었냐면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읽었어요. 이게 뭐 워낙에 유명한 책이고 100년 넘게 굉장히 스테디셀러여서 뭐 다들 아시는 책일 텐데, 저도 당연히 읽었던 책인데 최근에 다시 읽었거든요. 확실히 좀 어릴 때 읽는 거랑 나이 들어서 읽는 거랑 엄청 달라지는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인간관계에 대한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책의 전체 내용을 딱 관통하는 이론이 한 가지가 있어요. 결국은 이 한마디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고 싶은 욕구가 있다. 여기서 부정적이고 좀 흥미로운 예시들을 제시를 해줬는데, 미국의 어린 범죄자들이 범죄를 저질렀어요. 좀 심각한 범죄를. 그러면은 형량을 얼마 받느냐 이거를 궁금해하기보다 교도소에 가면은 자기의 범죄가 그리고 자기 얼굴이 대문짝만하게 나온 신문을 갖다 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린 범죄자들은 범죄적인 영웅심리 이런 게 이제 본인으로 하여금 좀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해준다는 거죠. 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어떤 여성분이었는데 직업도 변변치 않고 혼기도 놓치고 자기 인생에 대해서 비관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어느 날 앓아 누웠는데 본인 엄마가 본인을 위해서 1층부터 3층까지, 3층 집에 살았나 봐요. 삼시세끼를 다 가져다주고 간호를 해주고 그런 거에서 본인이 되게 중요한 사람이라는 가치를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어머님은 어쨌든 하루에 3번이나 막 3층을 막 노인이셨을 텐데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간호하고 마음고생하고 이러셔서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가치를 느끼게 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여자가 다시 <laughs> 침대에서 일어나서 사회생활을 시작했다, 뭐 이런 에피소드도 나오고, 이런 건 이제 되게 뭐 극단적인 예시지만 회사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종교를 가진 사람이 전도를 할 때 그런 걸 느낄 수도 있을 거고, 저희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자녀들의 건강을 챙겨주고 반찬을 해주신다든지 살림의 노하우를 알려주시는 것, 그런 것에서 스스로 중요한 사람이 됐다고 가치 있게 느끼시지 않나. 그래서 역으로 어떤 사람이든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해주는 그 욕구를 건드려주는 게 중요하다. 그게 이 책을 관통하는 전체 내용입니다. 대화를 할 때도 그래야 되고, 질책을 할 때도 그래야 되고, 결혼 생활을 할 때도 그래야 되고, 상사에게도 이래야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다 계속 그런 예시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나의 경우에는 이게 뭘까? 어떤 것이 나로 하여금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해줄까 고민해봤는데, 저는 원래 30대 초반까지만 해도 야망쟁이였거든요. 추진해야 되고 막 발전하고 성장해야 돼 막 그런 게 있었는데, 어쨌든 이제 유튜브로서 여러분들이 이제 만나고 형으로 인해서 이런 게 달라졌어요, 뭐 형 덕분에 이렇게 됐어요, 그런 식으로 장문의 메일이나 DM을 보내주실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게 이제 굉장히 보람있죠. 아, 나도 세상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구나, 내가 되게 중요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다 라는 느낌을 받죠. 이제 그건 되게 당연한 거고 직업의 특수성이자 감사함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거 이외의 생각을 해보면 가장으로서의 내 모습이 저로 하여금 좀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가 될 수도 있고, 가족들을 위한 선물 같은 걸 사서 드릴 때, 예를 들면 최근에 저희 할머니가 유튜브를 이제 많이 보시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패드를 하나 사서 보내드렸거든요. 더 큰 화면을 보실 수 있게 태블릿 PC를. 그런 것도 저한테는 되게 보람 있는 일이었죠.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는 이제 작년에 바꾼 차인 레인지로버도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말마다 가족들이 다 그 차를 타고 파주나 뭐 이런 교외로 나가가지고 아기 경험에 좋은 것들을 막 돌아다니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되게 성능도 좋고 고급스럽고 좀 안정감 같은 게 좀 느껴지는 그런 차를 타고 이렇게 다 같이 돌아다니니까 마음이 굉장히 행복해요. 1년 정도 탄 것 같은데 몇몇 문제가 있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진짜 대만족입니다. 다시 그 MJ 드마코의 얘기로 또 돌아가 보면 5년 전만 해도 행복의 3요소에 왜 패밀리가 들어있는 거야? 프리덤이나 피트니스는 이해하는데 패밀리가 뭐 그렇게 중요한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완전히 뼈저리게 공감을 하고 있어요. 굳이 이제 저처럼 뭐 아기를 낳고 가정을 꾸려서 뿐만 아니라 이제 본인의 부모님 이런 가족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가족이 또 되게 큰 자산으로 느껴질 때도 있을 거고, 아무튼 뭐 요즘에 ClassyTV를 또 열심히 봐주시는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제가 또 시간이 생기면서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 해봐서 우리 크루들이랑 같이 또 논의를 많이 하고 좀 새로운 시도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마 가장 두드러지게 느끼실 것 같은 건 전문가분들을 많이 모시고 있다. 감사하게도 뭐 향수 쪽에서는 조말론 CB님도 나오시고 조보이의 CEO분도 프랑스 파리에서부터 만나가지고 한국에서도 또 출연해주시고, 그 외에 이제 또 피부과 의사분이라든지 공중파 아나운서, 세탁 전문가, 안경 전문가, 헤어스타일 전문가, 자동차 전문가, 위스키 전문가, 뭐 기타 등등 정말 많은 분들을 섭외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채널을 오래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알고 있고 이제 제가 즐기는 것들, 관심 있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많이 말씀을 드렸고, 그런 것들을 리뉴얼을 할 때가 된 것들이 도래를 했을 때 저보다 이제 훨씬 더 많이 알고 진짜 꿀팁들을 클로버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분들을 모시고 싶다라고 해서 이렇게 한 분씩 계속 모시고 있는 거거든요. 컨텐츠적으로도 퀄리티가 좀 많이 높아졌다고 생각을 하고, 그분들이랑 대화를 했던 게 이제 영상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너무 유익해요. 클로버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열심히 이런 인터뷰 컨텐츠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또 거리에 나가고 있습니다. 거리에서 만난 여성분들이나 커플분들에게 이제 인터뷰를 하는 그런 컨텐츠를 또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 다시 또 진행하고 있죠. 한 달에 한 2편 정도씩 올라올 거예요. 이게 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제가 이제 37살이잖아요, 한국 나이로. 제 주변 사람들도 이미 너무 성숙해지고 성장을 한 거죠. 뭔가 날 것 그대로의 의견을 받기가 힘든 거예요. 디벨롭된 의견을 받기에는 좋지만, 그래서 거리에서 만나는 좀 더 젊은 분들의 랜덤 피플의 말씀들을 들려드리는 게 더 유익할 것 같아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이게 거절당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분들을 시도를 하면 다양한 의견을 들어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좀 체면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좀 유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요즘에 생각하고 있는 거는 라이브를 해보려고 합니다. 진짜 캐주얼한 무드로 게스트를 모셔가지고 위스키를 준비해서 위스키를 마시면서 긴 호흡으로 러닝타임 길게 해서 팟캐스트나 라디오처럼 좀 들으실 수 있는 그런 라이브를 진행을 해서 뭐 그것도 편집해서 올리는 거는 한번 일단 해봐야 알겠지만 클래씨의 일상 모습, 편한 모습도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좀 노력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는 방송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카메라만 딱 켜면은 톤이나 이런 게 딱 진짜 시선이나 이런 게 방송 톤으로 딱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저랑 좀 친한 분들, 주변 사람들 중에서 이제 클로버 여러분들께 유익할 만한 분들을 초대해서 라이브를 하면 일상 모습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걸 또 클로버 여러분들이 재밌어 하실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이제 영상에서 보이는 것보다는 생각보다 좀 재밌는 사람이긴 하거든요. <laughs> 트위트님이 앞에서 잠들어서 코고는 소리가 <laughs> 들어갔을 것 같은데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우리 애기가 너무 아침 인간이라서 저희는 평일에는 좀 많이 피곤하긴 하거든요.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클래씨 아카데미를 또 올해도 진행을 해볼까. 최근에 뭐 여러 방송이나 뭐 파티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알게 된 좋은 분들이 좀 많이 계셔서 이분이 뭔가 클로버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해주시면 정말 유익할 수도 있겠다 판단이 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들 중에서 나와주실 의향이 있으시다고 하면 클래씨 아카데미를 다시 한번 좀 열어볼 의향이 있습니다. 기존과 똑같이 학생분들도 오실 수 있게 티켓값은 최소한으로 항상 이제 9,900원이었죠. 저희가 클래씨 아카데미가 성사가 되지 않더라도 뭐 이와 비슷하게 오프라인 모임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무튼 다시 중추적인 내용으로 돌아와서 이게 조금 억지스러울 수도 있는데 실제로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클로버 여러분들이 어쨌든 앞에서도 말씀드린 맥락대로 말씀드리면 돈보다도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사실은 원래 더 중요했던 귀한 시간을 내서 저희 채널을 봐주시는 만큼 저희 클래시TV의 컨텐츠가 여러분들의 어떤 성장과 변화 그리고 이제 자신감을 가지시는데 진심으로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심야 토크, 심야가 아니죠. 그래도 10시 15분이네요. 저녁 토크 정도 되죠. 그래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서 바닥에서 트위티님이 이 쿠션 하나 끌어안고 잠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자고 있으라니까 굳이 이제 같이 있겠다고 해가지고 코 고는 소리가 <laughs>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클로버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Always be classy.